오늘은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대의 블루투스 스피커 일곱 종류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십만 원 전후의 블루투스 스피커도 품질도 좋고 종류도 아주 많아져서 블루투스 스피커의 춘추 전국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음질이나 성능, 브랜드를 보시는 분들은 이십만 원 전후부터 고르셔야 중복 투자 없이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스 제품입니다. 요즘 판매되고 있는 사운드링크 미니 투 에스이 제품은 기존 구형 대비 배터리 용량이 늘어난 제품입니다. 충전 단자가 유에스비-C 타입으로 바뀐 것 외에 외관과 기타 성능은 동일합니다. 보스 제품은 고음과 저음 영역대가 특히 강조된 성향이라 클래식 음악을 듣거나 고급스러운 음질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고음과 저음이 강조된 특성 덕분에 오히려 일반인들이 대중적인 음악을 들을 때는 음질이 좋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특히 보스 제품들은 작은 크기지만 파워풀한 기대 이상의 음량과 베이스를 뿜어냅니다. 보스 사운드링크 미니투는 작고 한 손에 잡히는 제품으로 소리는 큰 방을 채우고도 남을 만큼 강력합니다. 집에서 방이나 거실에서 간편하게 사용하다가도 여행 갈 때 수납 걱정 없이 가볍게 들고 갈 수 있고 캠핑 등 야외 활동에도 음질과 휴대성 모두 최고로 꼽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굳이 단점을 찾자면 소리 밸런스가 훌륭한 제품은 아니지만 이 가격으로 이걸 단점으로 하기에도 좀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하만카돈의 오라 스튜디오 쓰리입니다. 하만카돈은 오디오 분야 최고의 회사인데 얼마 전 삼성이 인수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오라 스튜디오 쓰리는 해파리 모양으로 하만카돈의 베스트셀러였던 스튜디오 투의 뒤를 잇는 모델로서 방과 거실에 두는 것만으로도 인테리어 소품 역할을 톡톡히 하는 멋진 녀석입니다. 소리도 훌륭한 편인데요. 최근 코스트코에서도 판매하고 있고 매장 내에서 청음 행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신형 스튜디오 쓰리는 위쪽 홀로 벌레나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다는 이슈가 있는데요. 대책이 필요해 보이지만 아직까지 업체에서 내놓은 대책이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깨끗한 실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면 가격 대비 디자인과 소리가 좋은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마샬 제품입니다. 마샬은 오십 년 역사의 기타 앰프 회사로 유명한데요. 그 앰프 디자인으로 만든 블루투스 스피커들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는 심플함과 클래식한 멋이 있습니다. 마샬은 워낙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서 그중에 가격대에 맞는 제품으로 세 개를 한꺼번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찾아보세요. 엠보투는 마샬 라인업 중 가장 작지만 인테리어 소품 같은 이쁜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크기와 디자인 모두 보스 사운드링크 미니를 타겟으로 만든 제품 같은데요. 보스보다 심플하니 이쁘네요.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 중 하나인 액톤투는 아날로그 방식 디자인의 볼륨, 저음, 고음 조절 버튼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기능이 아무리 좋아도 복잡하면 실제로 일반인이 사용할 일이 별로 없지만 이런 직관적이고 간단한 다이얼 방식의 버튼은 쉽게 취향에 맞는 소리로 맞출 수 있습니다. 스톡웰은 아웃도어에 특화된 제품입니다. 손잡이와 생활방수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실내에서 사용하다가도 캠핑을 갈 때 쉽게 바로 들고 떠날 수 있는 컨셉이며 어떤 캠핑 세팅과도 잘 어울립니다. 네 번째는 뱅앤올룹슨 제품입니다. 뱅앤올룹슨 피투 스피커는 오늘 추천해드리는 제품 중에 가장 크기가 작은 제품입니다. 보스도 작지만 크고 좋은 소리를 내는 브랜드로 유명한데요. 뱅앤올룹슨은 이전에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디자인과 사이즈에서 멋진 소리를 내는 하이엔드 브랜드죠. 피투는 외형과 사이즈만 보면 이십만 원이라는 가격은 말도 안 될 것 같지만 휴대성과 사운드는 충분히 값어치를 하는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는 야마하 엘에스엑스 백칠십 블루투스 조명 겸용 스피커입니다. 음향기기 쪽의 역사적 강자인 야마하 제품은 웬만한 건 다 믿고 사도 됩니다. 이 제품은 스피커에 조명을 넣어 책장에 놓아도 잘 어울리도록 아름답게 만들어졌습니다. 다만 조명이 밝지는 않아 무드등 정도이고 가성비를 이야기하기는 조금 비싼 느낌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발뮤다더스피커입니다. 일본보다는 늦게 얼마 전 국내에 정식 발매를 했는데요. 발뮤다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유명하면서도 동시에 독특하거나 특별한 기능을 같이 갖춘 제품을 만드는 혁신적인 브랜드입니다. 발뮤다더스피커는 단순히 스피커와 무드등 기능을 합친 제품들과는 다르게 조명이 음악에 맞춰 불꽃처럼 움직이는 멋진 스피커입니다. 소리는 제품 가격에 비하면 조금 떨어지지만 촛불처럼 흔들리는 듯하게 구현된 엘이디 라이트가 음악에 맞춰 움직이는 모습은 감동적이기까지 합니다. 듣는 스피커에서 보는 스피커로 한 걸음 나아간 역사적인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기업의 벨레스피커입니다. 테이블 컨셉의 스피커인데 인테리어 가구 역할까지 하는 제품입니다. 두 대를 연결해서 스테레오로도 사용 가능하고요. 오공일 모델은 삼공일 모델의 후속 제품으로 상판에서 무선 충전 기능을 제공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어딘가에 올려놓아야 하는 스피커가 아닌 거실 티 테이블이나 침실 사이드 테이블 자체로 사용할 수 있는 매우 아름답고 유용한 제품입니다. 국내 브랜드의 발전을 응원합니다. 이상 일곱 가지 제품을 추천드렸는데요. 이 중에서도 더 추려야 한다면 보스, 마샬, 발뮤다 이렇게 세 개로 압축하겠습니다. 보스는 음질, 음량, 휴대성 등 모든 항목에서 골고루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팔방미인이고요. 마샬은 마샬만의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훌륭한 인테리어 소품이 되는 제품입니다. 소리도 물론 듣기 좋고요. 발뮤다는 블루투스 스피커의 새로운 미래를 제시한 제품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처럼 앞으로 시각과 청각, 즉 빛과 소리가 조화를 이루는 제품이 많이 만들어질 거라 예상됩니다. 이상 바다여우 오공이었습니다.